찬바람이 목덜미를 스치던 날이었다. 민준이네 집 낡은 소파에 앉아 창밖을 보는데 부엌에서 수희 아줌마의 깊은 한숨소리가 들려왔다. 곧 군대에 갈 아들 걱정 때문일까? 아니면 그냥 늘 그랬듯 사무치는 외로움 때문일까? 수희 아줌마의 어깨는 언제나 한 뼘쯤 내려앉아 있었다. 민준이 녀석, 그걸 알면서도 애써 모른 척하는 건지. 하기야, 뭘 어쩌겠나. 우리 같은 놈들이 뭘 할 수 있다고. 나, 지훈. 그리고 내 유일한 친구, 어쩌면 공범일지도 모르는 민준. 우리는 깨진 거울 조각 같았다. 서로에게서 자신의 일그러진 모습을 발견하고 그래서 더 놓지 못하는 그런 관계. 징글징글하게 닮은 구석이 많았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집, 억척같이 우리를 키워냈지만 밤이면 남몰래 눈물 훔쳤을 현모. 세상은 그런 우리를 결손가정이라는 딱지로 묶어버렸지만 그 안에 진짜 비밀, 진짜 불안은 아무도 몰랐다. 아니, 어쩌면 우리 둘만 알고 있었을지도. 서로의 눈빛 속에서 위태롭게 흔들리는 그 무언가를. 수희 아줌마의 한숨은 단순한 걱정이 아니었다. 그건 일종의 신호였다. 우리 삶에 드리운 짙은 그림자를 알리는? 그래, 그 그림자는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주위를 맴돌고 있었다. 민준이 엄마의 걱정스러운 모습은 단순히 아들의 군입대 때문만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그 그림자는 어쩌면 우리 두 가족 모두에게 드리워져 있었고 나와 민준이 서로에게 기댈 수밖에 없었던 이유이기도 했다. 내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다. 우리 엄마, 그리고 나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든 그 사건들로부터. 아버지라는 이름의 상처. 내 이야기, 그래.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기억은 언제나 희미한 안개속 같아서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다. 하지만 아버지라는 이름이 남긴 상처는 다르다. 그건 너무나 선명해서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도 가슴 한구석이 시큰거린다. 초등학교 6학년, 아마 여름방학이 막 시작될 무렵이었을 거다. 세상이 무너지는 경험. 아버지는 집을 나갔다. 아니, 쫓겨났다는 표현이 더 맞을지도. 엄마, 미숙 씨의 울음소리가 밤새도록 그치지 않았던 날들. 벽 너머로 들려오던 어른들의 날선 대화들. 외도, 배신, 이혼. 어린 내가 이해하기엔 너무 무겁고 더러운 단어들이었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실습 나온 나보다 고작 몇 살 많았던 여자애와 눈이 맞았다고 했다. 그 애가 덜컥 임신을 해버렸고 종교적인 이유로 아이를 지울 수 없다고 버텼단다. 결국 그 여자의 부모들이 들이닥쳐 난리가 났고 아버지는 엄마에게 무릎 꿇고 빌었다. 이혼해 달라고.
위자료는 원하는 대로 주겠다고. 웃기지도 않았다. 엄마는 악착 같았다. 피눈물을 삼키며 받은 위자료로 지금 우리가 사는 작은 연립주택을 얻었고 1층 한 구석에 미숙헤어라는 간판을 내걸었다. 엄마는 원래 미용 기술이 있었다. 처녀 시절에 배워둔 게 다행이었다고 쓴웃음을 지으며 말하곤 했다. 미용실은 엄마의 왕국이자 감옥이었다. 가위질 소리, 파마약 냄새, 손님들의 수다. 그 속에서 엄마는 오로지 내 뒷바라지만 생각하며 살았다. 재혼하라는 외가 식구들의 성화에도 엄마는 고개를 저었다. 지훈이 대학 갈 때까지 난 해, 그게 엄마의 고집이었다. 강인함 뒤에 숨겨진 깊은 외로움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그때의 나는 몰랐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른다. 아버지는 가끔 나를 찾아왔다. 한 달에 한 번쯤. 새파랗게 젊은 새엄마와 그 사이에서 태어난 여자의 손을 잡고 마치 보란 듯이 학교 앞에 나타나서는 어색하게 웃으며 용돈 몇 푼과 학비 보태 쓰라는 봉투를 쥐어주는 게 전부였다. 그 여자에게 새엄마라고, 그 애에게 동생이라고 부르라고 했지만 단 한 번도 그렇게 부른 적 없다. 속으로는 칼을 갈았다. 언젠가 반드시 복수하겠다고. 엄마의 눈물을 닦아주겠다고. 증오만이 나를 지탱하는 힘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다. 늦게까지 숙제를 하다가 물을 마시러 나왔는데 안방 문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그리고 흐느낌 소리. 살며시 문을 열자 엄마는 낡은 사진 한 장을 가슴에 품고 울고 있었다. 해변에서 찍은 가족 사진. 아버지의 젊은 시절 모습이 담긴 수영복 차림으로 환하게 웃고 있는 아버지의 독사진이었다. 그걸 왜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 걸까? 배신당한 상처를 부여잡고 왜 저 남자를 그리워하는 걸까? 이해할 수 없었다. 아니, 이해하고 싶지 않았다. 사진을 문지르는 엄마의 손가락이 너무나 애처로워 보여서 차라리 눈을 감아버렸다. 그 순간 깨달았다. 엄마도 여자였다는 것을, 그리고 너무나 외롭다는 것을. 아들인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그저 엄마의 깊은 한숨소리가 내 마음속에도 무거운 돌덩이처럼 내려앉는 것을 느끼는 것밖에는. 하지만 나만 이런 상처를 안고 사는 것은 아니었다. 민준, 그 녀석의 사정도 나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민준의 그림자, 또 다른 이야기. 그래, 민준이. 그 녀석 인생도 내 것과 판박이처럼 찍어낸 싸구려 복제품 같았다. 어쩌면 나보다 더 지독했을지도 모를 일이다. 민준이 아버지는 뭐랄까, 좀 더 노골적이고 저열했다고 해야 하나? 민준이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바람기가 스멀스멀 피어오르더니 집에만 들어오면 수희 아줌마에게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다고 했다. 술에 취해 손찌검하는 날도 잦아졌고 그러다 5학년 되던 해 대놓고 폭탄 선언을 했단다. 애인이 있고 이미 살림까지 차렸다고. 이중 살림꼴이 형편 안 되니 살던 집 넘겨주면 이혼해주겠냐고. 참. 말인지 막걸린지. 우리 아버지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엄마에게 빌기라도 했는데 그 인간은 협박이나 다름없었다. 수희 아줌마는 울면서 매달렸지만 그쪽에도 이미 애가 있다는 말에 결국 두 손 들었다고. 민준이 녀석, 그때 일을 떠올릴 때면 지금도 주먹을 꽉 쥐곤 했다. 눈빛이 달라진다. 섬뜩하게. 그렇게 아버지란 인간이 떠난 후 수희 아줌마의 고생길도 훤히 열렸다. 혼자 민준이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에 부쳤는지 민준이가 6학년 때쯤 재혼 비슷한 걸 시도하기도 했다. 애 딸린 남자였는데 처음엔 잘해보려고 무던히 애썼다고 한다. 그런데 문제는 그 집 아이들이었다. 아무리 공평하게 대하려 해도 자기 자식인 민준이에게 자꾸 미안한 마음이 들더란다. 민준이가 꼭 외톨이가 되는 기분이었어. 언젠가 술기운에 아줌마가 내게 털어놓은 적이 있다. 결국 한 달 만에 그 남자에게 미안하다는 쪽지 한 장 남기고 민준이 손만 잡고 도망치듯 나왔다고. 집까지 팔아서 들어갔던 건데 빈손으로. 그 후 견두리에 작은 집을 얻어 3평 남짓한 공간에 싸구려 화장품들을 늘어놓고 수희 화장품 간판을 달았다. 거기서 나오는 푼돈으로 민준이를 먹이고 입혔다. 내 엄마가 미용실 가위 소리에 외로움을 묻었다면 수희 아줌마는 싸구려 분 냄새에 눈물을 숨겼을 거다. 남자복 지지리도 없는 팔자라는 점에서도 두 엄마는 참 닮았다. 우리가 만난 건 지옥 같은 고등학교 입학식 날이었다. 뺑뺑이로 같은 반이 되었는데 첫날부터 둘 다 선생에게 찍혔다. 아마 눈빛 때문이었을 거다. 세상에 대한 불만과 경멸이 가득 담긴. 며칠 말 섞어보니 알겠더라. 이 녀석도 나와 같은 종류의 인간이라는 걸 아버지에게 버려지고 세상에 내동댕이 쳐진. 우리는 서로에게 구원이자 동시에 늪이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과 상처를 공유하며 급속도로 서로에게 의지했다. 떨어질 수 없는 그림자처럼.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상처를 핥아주며 자랐다. 세상에 기댈 곳 없는 두 소년은 서로에게 전부가 되었다. 시간이 흘러 우리는 어른의 문턱에 들어섰고 사회라는 또 다른 정글에 함께 발을 내딛게 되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금지된 열매의 맛을 처음 알게 되었다. 서투른 어른 되기, 첫 경험의 대가. 그렇게 반복되는 지하 노래방의 밤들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무뎌지고 동시에 안으로 썩어갔다. 공허한 만족, 값싼 위로, 익숙해진 어색함. 그것이 우리 19의 전부였다. 강마담은 더 이상 낯설지 않았고 그 공간에 숨막히는 담배 냄새조차도 일상이 되어버렸다. 어른이 된다는 건 결국 이런 건가? 무언가를 가진 척하면서 사실은 더 많은 걸 잃어가는 과정. 그래도 이상하게 우리는 매달렸다. 그 순간만이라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 무력한 자유에 중독되었다. 그러다 어느 날 전혀 예상치 못한 장면이 나를 똑바로 때렸다. 주말 새벽, 공장 야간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다. 반쯤 감긴 눈, 축 처진 어깨로 계단을 올라가다 마주친 거실 풍경은 내가 알던 세상이 아니었다. 마른 체형의 남자가 낯설게 웃고 있었고 엄마는 어색한 눈길로 그 옆에 앉아 있었다. 두 사람 사이엔 말로 설명하기 힘든 기류가 흘렀다. 괜찮은 척하려는 미소, 하지만 그 안에 감춰진 긴장과 침묵, 그리고 방금 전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를 미묘한 공기. 나는 얼어붙은 채 문 앞에 멈췄고 엄마는 평소보다 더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지훈아, 어서 와. 오늘 야간 근무 힘들었지? 그 남자는 나를 바라보며 느릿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뭔가가 무너졌다. 그동안 내가 구겨넣고 덮어둔 외로움, 그저 모른 척했던 엄마의 침묵, 그리고 우리가 강 마담에게서 구걸했던 따뜻함이 사실은 이 집 안에도 훨씬 더 가까운 곳에도 있었다는 사실이 나를 미치게 만들었다. 분명히 나는 엄마를 위해 살고 있다고 생각했다. 매일 기계 앞에서 손에 기름때 묻히며 바스러져가는 몸으로 퇴근하며 나는 혼자서라도 이 집을 지키고 있다고 믿었다. 그런데 정작 엄마는 나 몰래 다른 방식으로 다른 외로움을 견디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걸 알면서도 모른 척할지 아니면 이제부터 진짜 어른이 되어야 할지 선택해야 했다. 민준과의 첫 경험도, 강 마담의 방도, 그 안에 있던 위선도 모두가 한순간에 사라졌다. 남은 건 단 하나, 마주한 현실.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 어른의 시험지였다. 문제는 간단했다. 당신은 이 진실 앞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나는 아직 그 답을 찾지 못했다. 드러난 욕망, 어머니들의 속삭임.
강 마담과의 공허한 만남이 반복되던 어느 날 밤이었다. 그날따라 유난히 일이 고됐고 녹초가 되어 집으로 돌아왔다. 새벽녘이었을까? 화장실 가려고 방문을 나섰는데 엄마 방문 틈으로 흐느끼는 소리가 새어나왔다. 숨죽인 울음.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무슨 일이지? 혹시 어디 아프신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살짝 열린 문틈으로 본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거다. 엄마, 미숙 씨는 낡은 사진 한 장을 손에 들고 있었다. 화장대 희미한 불빛 아래 사진 속 남자의 얼굴을 하염없이 쓰다듬으며 눈물 흘리고 있었다. 아버지였다. 젊은 시절 나와 엄마와 함께 바닷가에서 찍었던 사진 속 환하게 웃고 있는 그 인간. 배신자. 엄마 인생을 망가뜨린. 그런데 왜? 도대체 왜 저 사진을 보며 울고 있는 거지? 증오해야 마땅한 사람인데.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이 뒤섞여 머릿속이 하얘졌다. 분노? 연민? 아니면 엄마 역시 여자라는 너무나 당연하지만 외면하고 싶었던 사실을 마주한 충격이었을까? 엄마의 어깨가 가늘게 떨렸다. 사진 위로 떨어지는 눈물방울이 화장대 불빛에 반짝였다. 나는 차마 들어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엄마의 숨겨진 비밀, 깊은 외로움을 훔쳐봐야만 했다. 그 순간 아들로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무력감이 온몸을 휘감았다. 며칠 뒤 민준이네 집에서 신세진 날 밤이었다. 공장 일이 늦게 끝나 막차를 놓쳤기 때문이다. 민준이 방에서 뒤척이는데 벽 너머 수희 아줌마 방에서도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계속 들렸다. 잠 못 이루시는 건가? 얼마 지나지 않아 거실 쪽에서 냉장고 문 여닫는 소리, 물 마시는 소리, 그리고 깊은 한숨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우리 엄마처럼. 낮에는 그렇게 씩씩해 보이던 아줌마였는데 민준이가 언젠가 툭 던지듯 말했던 우리 엄마, 가끔 병이 도적라는 말이 떠올랐다. 그 병이 외로움이라는 이름의 불치병이라는 것을 나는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었다. 수희 아줌마 역시 남편에게 버려지고 세상에 홀로 남아 아들을 키워낸 우리 엄마와 너무나 닮은 삶을 살고 있었다. 그 밤 나는 두 어머니의 깊고 어두운 불면증을 온몸으로 느꼈다. 다음 날 공장 옥상에서 담배를 피우며 민준이에게 슬쩍 운을 뗐다. 밤새 뒤척이시던 수희 아줌마 이야기부터 얼마 전 목격한 우리 엄마의 비밀까지. 민준이는 말없이 담배 연기만 뿜어냈다. 한참 후에야 겨우 입을 열었다. 우리 엄마들도 여자잖아. 낮고 잠긴 목소리였다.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체념, 분노, 연민, 그리고 짙은 공감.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다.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 어머니들의 숨겨진 욕망과 사무치는 외로움을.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뭔가 뭔가 해야 한다는 것을. 하지만 뭘 어떻게? 답 없는 질문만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해결책은 보이지 않았고 절망적인 공감대만이 우리 둘을 더 단단히 올가매는 듯했다. 어머니들의 침묵 속 외침은 우리 두 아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어떻게든 이 상황을 바꿔야 한다는 생각이 절실해졌다. 하지만 마땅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 답답해하던 며칠 후 민준이 던진 한마디는 우리의 관계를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금지된 제안, 선을 넘는 순간. 며칠 동안 우리는 서로의 시선을 피하며 위태롭게 걸었다. 말하지 않아도 아는 감정들, 하지만 그걸 언어로 옮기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다. 어머니에 대한 대화는 금기였다. 대신 우리는 포장마차에서 소주잔을 기울이며 묵묵히, 가끔은 일부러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방식으로 그 침묵을 나눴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평소보다 조용한 민준이 갑자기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그 차분함이 오히려 섬뜩하게 느껴졌다. 지훈아, 우리 엄마랑 너희 엄마. 둘 다 외롭잖아. 그치? 처음엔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곧 이어지는 말에 나는 온몸이 얼어붙는 걸 느꼈다. 그러니까 엄마를 바꿔서 우리가 직접 위로해주는 거야. 술에 취한 농담이라고 믿고 싶었다. 하지만 민준의 눈빛은 단단했고 계산되어 있었다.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었다. 계획이었고 이미 시나리오까지 짜여진 듯한 확신이 그의 표정에 깃들어 있었다. 나는 격하게 부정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 하지만 민준은 지도하게 그리고 침착하게 말했다. 우린 최소한 서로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적어도 엉뚱한 놈들에게 상처받게 두는 것보단 낫잖아. 논리는 어처구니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에 내가 반박할 수 없었던 건 어머니의 외로운 뒷모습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기 때문이다. 혼잣말처럼 앉아있던 그녀의 어깨, 조용히 한숨 쉬던 모습, 아버지 사진을 쓰다듬던 손끝의 떨림. 나는 너무 오래 외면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외면의 대가가 지금 이 순간 악마의 속삭임처럼 다가온 것이다. 좋아, 결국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나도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빠르고 자연스러웠다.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을 내린 순간 내 심장은 요동쳤고 민준은 만족스럽게 미소 지었다. 계획은 구체적이었다.
그 주말, 민준은 우리 집에서 자고 가기로 했고 나는 술에 취한 척 먼저 방에 들어가 문을 닫았다. 밖에서는 작은 웃음소리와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들려왔다. 그 밤, 무너지는 건 윤리도, 상식도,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경계선이었다. 위험한 동행, 시작된 연극. 약속된 주말 저녁. 민준이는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 쓴 듯한 옷차림으로 우리 집에 왔다. 엄마, 미숙 씨는 오랜만에 찾아온 아들 친구가 반가운지 평소보다 많은 음식을 차려냈다. 어색한 웃음과 의미 없는 대화가 오가는 저녁 식사 자리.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팽팽하게 흘렀다. 마치 폭풍전야처럼. 나와 민준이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서로의 눈빛이 마주칠 때마다 숨막히는 공범의식을 확인하곤 했다. 계획 실행의 시간. 술잔이 몇 순배 돌고 거실의 분위기가 조금은 풀어진 듯 했을 때 나는 미리 짜둔 각본대로 하품을 하며 일어섰다. 아, 엄마, 나 먼저 들어갈게. 오늘 너무 피곤해서. 어머, 벌써? 지훈이 너답지 않게 왜 그래? 민준이도 오랜만에 왔는데. 엄마는 의아하다는 표정이었지만 나는 애써 눈을 맞추지 않았다. 내일 일찍 나가봐야 해서. 엄마, 민준이랑 더 마셔. 난 잔다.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지만 황급히 내 방으로 들어왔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방문을 완전히 닫지 않고 실눈을 뜰 만큼만 살짝 열어두었다. 숨을 죽인 채 거실의 동태를 살폈다. 시작된 연극. 이제부터 나는 관객이자 어쩌면 가장 비겁한 방관자였다. 거실에서는 어색한 침묵이 잠시 흘렀다. 술잔 부딪히는 소리, 엄마의 마른 기침 소리만 간간이 들려왔다. 그리고 민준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평소보다 조금 낮고 부드러운 톤, 어머님. 요즘 많이 힘드시죠? 얼굴에 그늘이 좀 드리워진 것 같아서요. 대담한 시작이었다. 저돌적이라고 해야 하나. 나는 마른 침을 삼켰다. 엄마는 뭐라고 대답했을까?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했지만 평소에 그 경쾌한 웃음이 아니었다. 어딘가 불안하고 위태로운 민준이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간 듯 목소리가 더 선명해졌다. 사실 지훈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머님 혼자 얼마나 힘드셨을지. 저 자식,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민준이는 엄마의 외로움을 파고들고 있었다. 교묘하게, 그리고 집요하게. 엄마의 약한 부분을 건드리며 동정심을 유발하고 동시에 자신을 어필하려는 속셈이 뻔히 보였다. 역겨웠다. 하지만 동시에 이 말의 기대감 같은 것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만약 민준이의 방법이 정말로 엄마의 외로움을 달래줄 수 있다면? 죄책감과 이기적인 기대감이 뒤섞여 속이 메스꺼렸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둘 사이의 대화는 점점 알아듣기 힘든 속삭임으로 변해갔다. 엄마의 웃음소리가 간간이 들렸지만 그 웃음 끝에는 언제나 깊은 한숨이 섞여 있었다. 그러다 문득 엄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다. 민준아, 너, 이 하지만 그 목소리는 분노라기보다는 당황스러움에 가까웠다. 그리고 다시 침묵. 길고 무거운 침묵. 나는 문틈으로 보이는 엄마의 옆모습을 필사적으로 쫓았다. 흔들리는 눈빛, 살짝 벌어진 입술. 엄마는 민준이의 손길을 뿌리치지 않았다. 아니, 못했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이다. 그때였다. 민준이가 자리에서 일어나는 듯한 기척이 느껴졌고 곧이어 엄마의 방 쪽으로 향하는 희미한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엄마 방 문이 닫히는 소리. 쿵, 그 소리는 내 심장에 거대한 망치처럼 내리꽂혔다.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느낌이었다. 방문을 닫고 돌아섰지만 거실에서 들려오는 낮은 목소리와 숨소리는 벽을 뚫고 내 귀에 박히는 듯했다. 남겨진 질문들, 비밀의 무게. 방문을 닫고 돌아섰지만 거실에서 들려오는 낮은 목소리와 숨소리는 벽을 뚫고 내 귀에 박히는 듯했다. 그 밤 나는 뜬 눈으로 지새웠다. 머릿속은 죄책감과 역겨움, 그리고 알 수 없는 불안감으로 뒤엉켜 있었다. 우리가 과연 무슨 짓을 저지른 걸까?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대가는 무엇일까? 그 후 며칠 엄마에게서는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었다. 예전처럼 밤늦게 거실에서 서성이는 모습이 사라졌다. 화장대 깊숙한 곳에 숨겨두었던 아버지의 사진을 더 이상 꺼내 보는 것 같지도 않았다. 어딘가 아주 조금은 편안해진 것 같기도 했다. 밥상머리에서 간혹 웃음기 비슷한 것을 보이기도 했고 미용실을 찾는 손님들에게 전보다 살갑게 대하는 것 같기도. 정말 민준이의 위험한 처방이 효과가 있었던 걸까?
아니면 그저 폭풍전야의 고요함일 뿐일까? 나는 엄마의 그 평온함이 오히려 더 불안했다. 그건 진정한 행복에서 오는 결과가 아니라 또 다른 비밀을 끌어안은 자의 위태로운 평화처럼 보였다. 무게를 알 수 없는 비밀의 무게가 엄마를 그리고 나를 짓누르고 있었다. 민준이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았다. 우리는 여전히 붙어 다녔지만 예전처럼 모든 것을 공유하지는 못했다. 그날 밤의 일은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들었다. 서로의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고 대화는 종종 어색하게 끊겼다. 녀석 역시 나와 같은 죄책감을 느끼고 있을까? 아니면 혼자만 다른 계산을 하고 있는 걸까? 예측 불가능한 미래가 두려웠다. 그리고 이제 내 차례였다. 민준이 엄마, 수희 아줌마를 만나야 할 차례. 민준이는 아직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지만 그건 시간 문제일 뿐이었다. 피할 수 없는 외나무다리. 나는 과연 그 다리를 건널 수 있을까? 건넌다면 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또 다른 죄야? 아니면 구원? 알 수 없었다. 두 어머니, 그리고 하나의 거대한 비밀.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끝나지 않은, 어쩌면 영원히 끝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우리의 미완성 드라마는 그렇게 또 다른 막을 향해 불안하게 나아가고 있었다. 남겨진 질문들은 너무 많았고 그 질문들에 답할 용기는 내게 없었다.